강아지가 빗질을 싫어하고 피하고 그러나요? 이럴 때 억지로 들어 올려서 빗질하고 높은 곳에 올려서 빗질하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. 그렇게 하면 절대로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할 수 없습니다. 우선 강아지가 이 빗을 좋아하도록 해주세요. 아주 간단하니 매일 3분만 이 교육을 해보세요. 오늘 교육을 도와줄 아토라는 친구예요. 간식을 매우 매우 좋아하는데 갑작스러운 소음이나 자극에 예민하고 많이 놀라는 편이에요. 그래서 저희가 평소에 쓰던 clicker도 지금 오늘 안 가지고 왔어요. clicker 소리도 엄청 무서워하더라고요. 아토! 그래서 아토는 clicker 소리가 아닌 옳지? 옳지로 할 거예요. 강아지들은 자기가 왜 빗질을 해야 되는지 모르고 왜 주사를 맞아야 되는지 모르거든요. 빗줄 둔감화나 병원 둔감화 없이 바로 들어가게 된다면 두려움에 가득 찬 관리를 받게 되는 거예요. 가장 중요한 게 둔감화가 우선되어야 됩니다. 이 끝이 날카롭거든요. 사람 맨살이 되어보면 좋은 감각은 아니에요. 사람보다 더 약한 피부를 가지고 있는 강아지들한테는 더 큰 자극이 되겠죠. 첫 번째로는 빗을 먼저 소개할 거예요. 빗에 대한 좋은 기억을 심어주는 작업을 거칩니다. 이것은 너한테 아프게 하는 물건이 아니야. 이게 눈앞에 보이면 간식이 올 거야 라는 걸 먼저 알려줍니다. 그랬을 때 냄새를 맡으면 옳지? 하고 간식을 줍니다. 옳지? 간식을 줄 거예요. 옳지? 응. 이게 좀 익숙해졌다 라고 하면 코터치를 직접 이 빗에 하면은 간식을 주는 것까지 넘어갈 거예요. 옳지? 옳지. 이제 다음은 이 빗을 몸에 갖다 댈 거예요. 대신 이쪽이 아니라 자극이 없는 뒤편으로 대는 게 중요합니다. 아또? 옳지. 이 빗이 몸에 닿아도 얘한테 아무런 해를 끼치지 않아 라는 걸 알려줄 거예요. 닿을 때마다 간식이 온다는 걸 인식을 할 텐데요. 좀 익숙해졌다 싶으면 제일 마지막 단계인 빗의 이면을 몸에 살짝 닿게 할 거예요. 옳지? 그런 다음에 이 빗이 좀 익숙해졌다 싶으면 한번 쓱 빗고 간식을 줄 거예요. 옳지? 옳지? 익숙해졌으면 다리나 얼굴 모든 부위를 고루고루 교육을 시켜주신 다음에 빗질을 해주시면 됩니다. 주의해야 될 것, 아가들별로 예민한 부위가 있거든요. 예민한 반응을 보이면 다시 요 뒷면으로 한다든가 아니면 다시 터치 교육으로 돌아와 주시는 게 중요해요. 옳지? 아토. 옳지?
첫 번째, 핀 브러쉬. 코트가 긴 친구들이나 엉켜있지 않은 털, 그리고 먼지를 털어내는 용도로 사용하기 좋습니다. 가정에서 가장 많이 사용하시는 slicker. 뾰족한 특징이 있어요. 자극을 줄 수 있기 때문에 피부에 닿지 않도록 살살 칠해주시는 게 좋아요. 세 번째, comb. 엉킨 털을 풀 때 확인하는 작업용으로 사용할 수도 있고 찔에서 쓸어내릴 때 사용하실 수 있어요. 네 번째, 마사지빗, 혈액순환에 도움을 줄 때, 목욕할 때도 자극이 덜해서 빗 둔감화 교육할 때 친근하게 빗질을 하실 수 있어요.